작년 유월부터 요가를 시작했고 그곳의 소식을 접하고자 인스타그램 앱을 다운로드했어요. 요가원의 소식도 보고 어쩌다 찍힌 내 사진을 보는 즐거움이 컸습니다. 계속 보다 보니 내가 관심을 가질 만한 영상들이 무궁무진하게 소개되었어요. 보고 또 보고 어느 순간 목적한 바 없이 계속해서 영상만 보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도움이 될 유용한 영상도 많은데 굳이 이 앱을 지워버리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절제할 수 있을까 고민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꼭 필요한 영상을 찾게 되면 좋아요를 눌렀어요. 내 활동 코너에 가면 내가 누른 좋아요의 영상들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그 영상들을 보면서 도움을 받기도 하고 배우기도 해요. 인스타그램을 적절히 사용하기 위해서 저는 제가 좋아요를 표시한 영상만을 보고는 앱을 꺼버립니다. 또한 좋아요를 누른 영상이 일정 개수를 넘어가지 않도록 관리해요. 제가 원하는 건 깨어있음입니다. 미니멀로 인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가 생겼는데요. 그것은 바로 의식의 깨어있음입니다. 휴대폰을 손에 들고 영상을 보다 보면 어느 순간 길을 잃게 됩니다. 마치 그 모든 영상을 다 보아야만이 무언가를 이룬 것인 양 착각하며 계속해서 탐색해요. 티비를 바보 상자라고 하듯 참 편리한 휴대폰이 미니 바보 상자로 변해버리는 건 한순간입니다. 의식을 깨어 있음을 위해 저는 멀티를 지양합니다. 음악을 들으며 공부를 하는 것, 영상을 보며 대화를 하는 것, 티비를 보며 글을 쓰는 것, 무엇 하나 제대로 할 수가 없고 기분도 그닥 유쾌하지가 않습니다. 멀티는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요. 행복하기 위해서는 한 번에 딱 한 가지만 해야 해요. 고양이와 놀아줄 때는 고양이만 바라보기. 냉장고를 정리할 때는 오직 그것만 하기. 설거지를 할 때는 설거지만 하는 것이지요.
매일 조금씩 미니멀 라이프. 한때는 나 자신이 참 초라하다고 여겼습니다. 바닥에 굴러가는 낙엽 하나만큼 보잘것없다고 느꼈지요. 나라는 존재를 하찮게 여기는 것은 남과의 비교에서 비롯됩니다. 비교를 하며 어떠한 한 사람을 기준으로 삼아버리면 나머지 사람들은 모두 모자란 사람들이 되어버리지요. 그 순간 나란 존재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내가 단단해지기 위해서는 비교를 멈춰야 해요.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습니다. 어제의 나와도 비교하지 않는 것이지요. 그저 지금 나를 바라보며 몸을 가지고 있음에, 살아있음에, 의식이 있음에, 손가락, 발가락이 있음에 무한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홀가분하고 단출한 삶을 향해 나아가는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